안녕하세요. 저는 어, 인디애나 대학에서 에이아이 딥러닝으로 알츠하이머를 연구하는 조태호라고 합니다. 어, 이 자리에 여러분께 제가 하는 일이나 제가 하는 연구에 대해서 이야기하러 나온 건 아닙니다. 대신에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겪었었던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특별했던 경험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어, 내 시간을 아끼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저는 남의 경험을 들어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내가 가지 않아도 될 길을 알 수 있고 하지 않아도 될 것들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겪었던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때 필요하신 부분이 있다면 가져가서 여러분 인생에서 쓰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음, 어느 날 문득 떠나고 싶다 이런 생각 들 때 있지 않으세요? 아, 떠나고 싶다, 어디론가 훌쩍. 회사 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받아서든 아니면 학업이 어려워서든 아니면 너무 무료한 삶에 지쳐서든 어쨌든 한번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떠나는 사람이 있고 떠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떠나봤던 사람입니다. 저는 유학을 가서 유학을 마치고 지금 자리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유학을 떠나기 전에는 미국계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근무를 하던 엔지니어였어요. 그 당시에 지금처럼 어, 여러분들을 만나서 어, 제가 하는 일을 소개해드리고 소프트웨어를 교육시키고 또 방송 강의도 하고 나름 그 회사 안에서는 제 일이 있고 제 역량을 인정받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어, 떠나고 싶더라고요. 네. 좀 더 많은 것을 공부하고 싶고 더 새로운 세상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제 아는 분의 어, 건너 건너 아는 일본 교수가 지금 대학원생을 뽑고 있는데 거기에 지원을 하면은 일본에서 주는 문부과학성 장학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 장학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가서 한번 공부해 볼래? 라는 저에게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어학 준비를 하고 그리고 회사에 통보를 하고 그래서 하나씩 유학 준비를 마치고 실제로 일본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어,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도 현장에 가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유학을 막상 시작하고 나니까 저는 의과대학 안에 소속돼 있는 뭐 알츠하이머나 이런 생명과학 쪽 연구를 하는 연구실에 소속이 되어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그곳에 가서 막상 제가 만난 것은 뭐 학문적인 어떤 그런 것보다는 선후배 간의 관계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군기를 잡더라고요. 그러면서 예를 들면 제일 처음에 들어온 신입은 선배들이 오면 따뜻한 물로 차를 마실 수 있게끔 이 물통을 데우는 게 저한테 주어진 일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말로 시키지도 않고 저렇게 딱 봅니다. 딱 보고 이 물통을 탁 칩니다. 가요. 그럼 저한테 채우란 뜻이에요, 그게. 이 물통 다 데워지는데 삼십 분 걸려요. 그래서 아홉 시에 딱 선배가 와서 물통 뚜껑에 딱 손을 대보고 뜨겁지 않으면 저한테 한마디도 안 해요. 왜냐하면 제가 삼십 분 전에 미리 와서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증거가 되니까. 그런 식으로 선후배 간의 관계가 또 저를 제가 또 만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은 견딜만 했어요. 견딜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후에 이루게 될 것에 대한 소망을 품고 간 거잖아요. 꿈을 품고 가잖아요. 내가 인정받으면 되지 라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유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가 유학을 떠나서 공항에 도착한 그 날부터 정확히 이 년 이 개월 뒤에 저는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일본에 있는 게 아니라 서울 한복판에 혹한의 거리에 아무도 모르는 곳에 쓰러져서 죽어가게 됩니다. 도대체 이 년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제가 그 거리에서 죽음의 위험에 놓여 있게 됐을까요? 자, 그 이유는 뭐였냐면요. 저를 담당했던 교수가 극우주의자였다라는 게 문제의 시작이었어요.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인데 극우주의자였다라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일제시대 한국에 일본이 좋은 일을 많이 했다. 그리고 한국을 어, 조선을 그 당시에 근대화시켰으므로 일본은 사과할 게 아니라 한국이 오히려 일본에게 감사해야 한다라는 말을 대놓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제 앞에서도 해요. 근데 문제는, 정말 문제는 뭐냐면요. 제가 그 의견에 동의해 주길 바라더라고요. 자기 제자니까 자기 사상에, 자기 생각에 동의를 해줘야 가르쳐 준다는 그런 메시지를 저한테 계속 보냈어요.
처음엔 어떻게 했냐면은요, 음, 살짝 눈을 감았어요. 어차피 일본 분이 일본말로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 척을 했어요. 예. 근데 침묵으로 대응을 하니까 어, 이분들이 오히려 더 화가 났는지 저에게 어느 날 책을 주더라고요. 근데 그 책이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 교수가 주장하는 것이 그대로 담긴 극우주의자의 사상이 담긴 책이었어요. 그래서 그 책을 받고 나니까 제가 다시 한번 정신이 드는 거예요. 그냥 넘길 만한 문제가 아니구나. 침묵으로 대응해서 해결될 게 아니구나. 내가 올바른 견해를 가졌다면 이것을 피력해서 알려서 이 상황을 타개해야 하는, 내가 행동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드디어 갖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리 다 같이 식사를 하는 자리였어요. 저녁에. 근데 이제 다 대학원생들이고 숫자가 꽤 많았어요. 그리고 이 교수만 혼자 앉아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제시대에 한국이 얼마나 일본의 은혜를 입었는지, 그러다가 또 위안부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 위안부 할머니들을 또 폄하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만 거기에서 한국 사람으로 앉아있고 나머지는 다 일본 사람인데 더 이상 이걸 듣고만 있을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책상을 손으로 꽉 내리치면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무슨 말인가 하자. 그랬는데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눈을 정말 동그랗게 뜨고 저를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뭐랄까 멋지게 한마디를 해줬어야 되는데 당황이 되니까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순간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해야 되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해서 갑자기 없던 지혜나 말주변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어, 제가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생각을 전하고 싶었지만 말을 못 하겠어요. 얼어붙었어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버립니다. 뭔가 이것을 알려야겠다. 어, 그래서 교수에게 그 다음날 어, 학교를 가지 않고 어, 결석을 한 채로, 처음으로 결석을 한 채로 긴 글을 씁니다. 이메일을 씁니다. 어, 저는 공부를 하러 왔지 이곳에 역사관을 배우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역사를 배운 것이 아니고 과학을 배우러 왔기 때문에 저에게 한국과 일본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분명하게 저의 의사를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진심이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 화면에 이제 굉장히 이상한 사진 하나 나오나요? 제가 머리를 짧게 깎았어요. 예. 그리고 무언의 항의를 한 채로 그 다음날 그 연구실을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무 일도 안 생기더라고요. 예. 그 선배들이 저는 머리를 보고는 흠칫 놀라요. 예, 긴 머리가 약간 짧아졌으니까. 근데 너 그저께 왜 벌떡 일어날 때 뛰어나갔니? 아니면 그 다음날 왜 안 왔니? 이런 걸 물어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 알거든요. 무슨 일이 있었고 왜 나갔는지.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젠 교수가 들어와요. 저의 머리를 보고 잠깐 놀랍니다. 그런데 또 그 밖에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행이었던 것은 그 다음부터는 한국과 일본 사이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나의 의견이 전달됐구나. 그래서 내가 나의 견해를 관철시켰으니까 이젠 공부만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이렇게 쉽게 흘러갔으면 이 자리에 아마 나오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생겼냐면요. 다음 달 정도에 제 통장을 확인해 보는데 통장에 매달 하루, 한 달에 한 번씩 입금이 돼서 저의 월세와 생활비를 해결해 주던 장학금이 입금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전 놀랐죠. 왜냐면 바로 월세를 내야 되는데. 그래서 대학원 사무실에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아, 왜 제 그 장학금이 입금이 안 됐죠? 그랬더니 그 직원이 이렇게 알아보더니 저를 보고 아직 몰랐냐고. 당신은 이제 장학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몰랐어요. 왜요? 물어봤더니 당신의 교수가 연장서류를 제출하지 않아서 장학금이 끊어졌고 장학생의 지위를 박탈됐으니 그렇게 알고 돌아가시라는 거예요. 그제서야 제가 어, 안 거예요. 교수의 답이 뭐였는지를 안 거예요. 어, 너가 나의 역사관에 동의할 수 없어? 일본의 우호적인 생각을 할 수 없어? 그렇다면 일본 국민의 세금을 모아서 주는 장학금도 줄 수 없어. 대신에 공부는 가르쳐 줄게. 원하면 하기는 하게 해줄게. 하지만 내가 장학금을 줄 수는 없다라는 메시지를 저한테 전달을 한 겁니다. 그때까지는요, 마치 무슨 뭐 독립투사라도 된 것처럼 마음은 정말 뭔가 이제 자부심에 넘치고 한국인으로서의 긍지, 내가 지지 않으리라 이런 마음이 분명히 있었는데 갑자기 돈을 끊어버리니까, 장학금이 없어지니까, 다음 달 내야 될 월세가 없고 생활비가 없어지니까 정말 사람이 위축이 되더라고요. 위축되면서 아, 내가 뭘 잘못한 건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내가 뭘 가서 어떻게 사과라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한편으로 다시 드는 생각이 나의 그런 반응을 원하고 저랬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더욱 나는 질 수 없다라는 오기가 생겨서 그렇다면 내가 내 돈을 벌어와서 학위를 마치리라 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는 휴학을 하고 한국으로 건너와서 일을 구해요. 급히 일자리를 구합니다. 근데 일자리가 쉽게 구해지질 않죠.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찾아낸 일이 뭐였냐면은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영업사원의 일이었어요. 문제는 제가 너무 그쪽 일에 대해서 잘 모른 채 뛰어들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술을 잘 마셔야 되는 상황이 종종 찾아오더라고요. 영업사원으로서 잘 하려면. 저는 술을 굉장히 못 마셔요. 잘 못 마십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무리를 해서라도 저의 일을 잘하고 싶어서 막 술을 막 마신 거예요. 그래서 술이 엄청나게 저의 양을 초과하는 양을 마신 후에 혹한의 거리였어요. 그날이 혹한의 길거리에 쓰러진 채로 술 기운에 정신을 잃는 일이 생깁니다. 길바닥은 아니었고요. 차까지는 탔어요. 그때가 이천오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그 당시 기사를 찾아보면은요, 몇십 년 만에 추위라는 기사가 흔하게 나왔어요. 굉장히 추웠던 날이었어요. 저는 이렇게 어이없이 그날 생을 마감할 뻔한 거예요. 죽을 뻔한 거죠. 저는 그냥 어느 날 문득 공부 좀 더 해볼까? 라는 생각으로 출발을 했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상황이 저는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하는데 걷잡을 수 없이 몇 개월 만에 치닫더라고요. 죽음을 눈앞에 둔 상황까지도 이렇게 짧은 시간에 흐른다는 것을 지금 생각해보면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겁고 두렵고 또 무섭고 그런 존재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여태까지 들었던 모든 죽음, 우리가 아는 모든 죽음은 다 남의 죽음이잖아요. 저의 죽음은 경험한 적이 없잖아요. 제가 경험했던 그 죽음의 위기는요, 어느 순간 갑자기 딱 오더라고요. 갑자기 옵니다. 갑자기 와서 발버둥 칠 틈도 없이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상황이 오더라고요. 죽음이 굉장히 무거운 게 아니라 가볍다라는 걸 느꼈어요. 죽음이 가볍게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걸 제가 깨닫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저의 삶의 태도가 일단은 굉장히 지금 여기에 충실하게 되더라고요. 지금을 잘 살지 않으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것을 먼저 깨닫게 되었고요. 어떻게 죽지 않았냐 하면은요, 너무 위험해지기 전에 다행히 정신이 돌아온 거예요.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이걸 저체온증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 현상 중에서 의식이 약간 희미해지는 그 단계가 있어요. 그 직전에 깨어난 거예요. 그럼 제가 그 상황에서 깨어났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겠어요? 얼른 차 문을 닫고 키를 돌려서 히터를 키든지 저 몸을 따뜻하게 보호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상황에 제가 아직도 잔상처럼 기억이 남아있는데 정말 무기력해지더라고요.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요. 그 상황에 매몰돼 버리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제가 왜 그 자리에 가서 그런 위기를 겪어야 하는지, 왜 상황이 이렇게 흘러와야 하는지, 그런 상황 속에 갇혀서 빠져나오지 못하니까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저는 지금도 정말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함부로 조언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힘들면 무기력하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거를 이겨낼 만한 어떤 조언을 들어도 그거대로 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요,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그 상황에서 빠져나오게끔 하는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정신을 차렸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던 그 상황에서 결국 저는 키를 돌렸고 문을 닫았어요. 어떻게 해서 그럴 수 있었냐 하면은요, 저를 살린 것은 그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작은 삶의 습관, 삶의 태도였어요. 뭐냐 하면은 상황에 매몰되지 말고 해야 될 일 하나만 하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훈련의 과정을 거치고 있던 중이었어요. 이런 삶의 태도는 어떻게 해서 생겼냐 하면은요, 이건 저의 열등감 그리고 두려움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겁니다. 저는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은 굉장히 소심하고 또 열등감과 그리고 두려움에 갇혀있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활발하게 저의 의사를 표현하지 못하고 주눅이 든 채로 저의 학창시절을 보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왜 그랬는지를 저는 나중에 알게 돼요. 저의 과거를 쭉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까 제 어린 시절에 제 가족의 죽음이라는 경험을 했더라고요. 제 가족 중에 하나가, 가까운 가족이 죽습니다. 그 죽음에 이어서 가정이 해체되는 사건을 겪으면서 저는 열등감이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왜 나는 내 옆에 친구와 다르지? 나의 환경은 왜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라지? 이런 열등감들이 저에게 심어지고 이 안에 화로 쌓인 거예요. 이 화가 나니까 이걸 감추기 위해서 뒤로 물러났던 겁니다. 그것을 알고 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그래? 화날 일이 나에게 있었구나. 그런데 화날 일이었을까? 화가 날 일이라는 게 정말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지나가는데 누군가 저 옆길을 툭 치고 가요. 사과도 안 해요. 그럼 어, 뭐야, 화가 나잖아요. 아니면 운전을 합니다. 근데 누군가 갑자기 끼어들어요. 그럼 막 화가 나잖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은 이 툭 치고 가는 일, 내 앞에 누군가 끼어드는 일은 내 바깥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내 바깥에서 일어난 일이고, 화는요, 내가 내 안에서 밖을 향해서 내는 감정이에요. 밖에서 안으로 일어난 일에 대해서 내 안의 감정이 밖으로 나가는 과정이, 그게 바로 화가 나는 과정이더라고요. 그런데 밖에서 일어나는 일과 나의 반응 사이에 간격을 벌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처음 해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화뿐 아니라 슬픔이나 기쁨이나 희노애락에 관련된 모든 상황에 대해서 그냥 상황이 주는 대로 매몰돼서 무작정 행동하는 게 아니고 나의 반응을 선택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내 선택의 주인이 상황이 아니라 내가 되는 겁니다. 내가 나의 삶의 주체가 되어서 모든 일과 상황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한 걸음 내딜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밤 차 안에서 죽음의 위기에 닥쳤을 때 제가 내디뎠던 한 걸음은 바로 키를 돌리고 문을 닫는 거였어요. 그래서 살았죠. 그때 무슨 생각을 하고 뭐 그 누군가 원망을 하고 뭐 영업에 관해서 막 떠올리고 이런 게 아니라 삶의 태도, 어떤 순간에서든 해야 할 일을 하고 그 다음을 기다리자. 이런 삶의 태도가 저를 살리고 이 자리에 오게 했습니다. 상황에 매몰되지 말고 내 방향이 맞다면 그 방향을 향해서 한 걸음만 내딛는 그 저의 삶의 태도를 이 자리에서 먼저 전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지금 음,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만의 상황이 있으시겠죠? 저는 알 수가 없죠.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내가 매몰되어 있는 상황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고 해도 그 상황에 매몰돼서 나의 선택권을 놓치지 마세요. 내가 만드는 반응에 대한 자신을 가지고 한 걸음을 자신 있게 내디디세요. 만약에 그 한 걸음마저 걸을 힘이 없다면 기다리세요. 그래서 힘이 생길 때 반 걸음씩만이라도 전진을 하시다 보면 언젠가 여러분들이 원하던 목표에 가까워지는 여러분의 삶을 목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떤 일이 펼쳐질지 걸어보지 않고는, 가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그 끝이 보이지 않더라도, 지금 상황에서 내 앞에 길이 보이지 않더라도 길이 없는 게 아닙니다. 길 위에 서 있지 않은 게 아니에요. 한 걸음씩 걸으시다가 여러분들이 정말로 원하시는 여러분들의 목적에 닿아 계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저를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저를 바라봐 주시는 이 눈빛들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이 눈빛을 가지고 무슨 질문을 해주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예, 여러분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희 하나씩 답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선택 중 가장 잘했, 잘한 선택. 원래 이런 질문은 제 아내를 선택한 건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예. 저는 모든 선택에 대해서 잘하고 못했다 어, 라는 어떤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그 선택이 갖고 왔던 일들, 상황들이 뭐였는지 기억하려고 노력해요. 비슷한 상황에서 이 상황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선 과거의 선택이 가져왔던 어, 그 기억들, 결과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 잘하고 못하고보다는 어떤 선택이었고 어떤 결과를 가져왔느냐를 집중을 합니다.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무기력해지기 마련인데 계속 걸음을 걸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부당한 상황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거는 올바른 견해를 가지고 있는가라고 생각해요. 내가 올바른 견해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은 상황에서 생명과학을 공부하러 간 사람한테 역사관을 강요하면 안 되잖아요. 그건 저의 견해가 올바른 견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걸 끝까지 주장한 겁니다. 내 견해가 맞다면 당장 불편하고 당장 힘든 상황이 올 수 있지만 끝까지 나의 판단과 나의 의견이 맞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해서 한 걸음씩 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황으로 바뀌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당한 상황에서는 나의 견해가 올바른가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내가 주체가 되어 내 반응을 선택하는 법을 일상생활 속에서 습관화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질문이시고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질문이고요. 이건 사람마다 달라요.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 해결책을 찾으셔야 되는데 그 종교일 수도 있어요. 가족관계일 수도 있고요. 내가 좋아하는 어떤 가르침일 수도 있어요. 자기가 뜻하고 있는 바가 확실하면 그 목표를 향해서 바로 서세요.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지금의 일을 찾아서 한 걸음씩 걷는 게 바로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대처하는 올바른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화를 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슬퍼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슬프면 슬프죠. 근데 상황에 매몰돼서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빠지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 이전에 내 감정을 드러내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선택권을 쥘 수 있는 순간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순간을 확실히 보고 내가 나의 선택을, 나의 감정을 나의 선택에 의해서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이런 어려움들을 조금이나마 쉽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을 보니까, 특히 여러분들의 눈빛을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납니다. 어떤 진리라는 게 있을까? 이 세상을 잘 살아가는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를 찾아서 헤매던 저의 여러 가지 과거의 상황과 많은 부분이 오버랩이 돼요. 제가 만약 지금 알고 있는 걸 가지고 그 당시로 돌아간다면 훨씬 더 잘 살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제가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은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갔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어려운 상황과 힘든 상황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결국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지, 그 남기는 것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서 여러분들의 삶에 분명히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예, 정말 감사합니다.